그럼 이제 전에 못한 피벗에 대한 설명을 이제 섀도우 복싱을 하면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섀도우 복싱 하면서 여러 가지 무빙들을 배웠어요. 걸으면서 흔들기도 하고 위빙도 하죠. 이것도 일종의 <clears throat> 발도 움직일 수 있는 무빙이기도 하면서 머리 위주로 움직이는 무빙입니다. 우리가 이제 피벗을 배웠잖아요. 이 피벗을 활용해서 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무빙들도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항상 오른쪽으로 도망을 가죠. 왼쪽으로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볼게요. 돌면서 중간에 피벗을 반만 넣어주는 겁니다. 피벗 한 번, 피벗 한 번 도는 거예요. 피벗 한 번 도는 겁니다. 다시 어려운 동작이라고 생각할 필요 없이 왼쪽으로 돌면서 왼발로 피벗 한 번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옆으로 가는 거예요. 그거를 반복하면은 왼쪽으로 가다가 돌고 또 왼쪽으로 가다가 또 돌고, 그리고 왼쪽으로 가다가 상대방이 들어온다, 돌 수 있는 거고, 왼쪽으로 가다가 상대방이 안 들어와서 돌았는데 그래도 옆으로 또 도망갈 수 있는 거죠. 다시 반대로 도망가고, 섀도우 복싱 하다가 돌고 또 움직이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도망가다가 돌아도 우리가 배운 왼발 뒤꿈치를 들고 돌리는 피벗을 그렇게 이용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Yeah, bitch, I got some verses clawing at my fucking stomach. I'm from the shadows, left the gallows, made the summit. Hear the trumpets rolling in like it's 300. Left the battlefield ravaged, detecting, and we setting bodies up. Moonlight shining off the armor that I'm about to rip. Got no time to.